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은교입니다. 오늘은요, 소목 날일자굳힘 모양을 어떻게 삭감하면 되는지 깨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요즘에는요, 소목에서 날일자굳힘이 예전만큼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예전에는 귀를 지키는데 이만큼 견실하고 튼튼하고 좋은 수법이 없어서 정말 인기가 많았는데, 인공지능이 나오고 나서 좀 눈목자로 가는 추세 였다가 또 요즘에는 두 칸 높은 굳힘을 훨씬 많이 두죠. 하지만 날일자굳힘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바둑 보시면은 지금 흑, 백 모두 굉장히 잘 둔 바둑이고요. 지금 백 둘 차례입니다. 백이 우하 귀 쪽 흑의 모양을 좀 깨고 싶은데 어떤 수법이 여러분들은 떠오르시나요? 제가 예전에 바둑 배울 때는 그때 이런 모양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그때는 이런 식으로 많이 삭감을 했어요. 거의 이 모양의 삭감은 무조건 여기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이 수법이 각광을 받았었는데, 이런 식으로 받으면은 그때 이제 콤비네이션이죠. 이렇게 두고 끊는 수법. 여기서 흑의 응수가 마땅치가 않습니다. 이렇게 위로 반발을 하고 싶지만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은 이 한 점이 또 크고 이렇게 느는 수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일로 나가야 되는데 이쪽 귀를 선수하고 또 이쪽으로 느는 수. 계속 이 선을 기어야 되는데 이거는 또 흑이 앞을 장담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끊었을 때는 잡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만약에 이어줘서 이렇게 다 때려내주면은 백은 요 자체를 활용을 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임계응변으로 요런 식으로 기대면서 요쪽 돌을 좀 가볍게 처리를 한다든지 하면은 충분히 성공을 거둔 모습입니다. 자, 다르게 받아볼까요? 이쪽 치고서 먹는 것도 어차피 이쪽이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일로 단수를 치는 의미가 별로 없고요. 그쵸? 다르게 받았다가는 이쪽 단수가 몰리기 때문에 이쪽이 다 깨집니다. 따라서 이렇게 붙이고 끊는 수가 굉장히 유명한 수법 중에 하나였어요. 자, 그런데 인공지능은 여기서 이렇게 끊는 수도 좋지만 이렇게 젖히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예전에 유행했던 요 수법이 지금도 나쁘진 않다고 해요. 여기서 이제 추천하는 수가 여기 들어가는 수, 여기 씌우는 수, 여기 어깨 짚는 수, 여기 또 갖다 붙이는 수가 재미있는데, 요런 것들이 조금 더 요거보다는 퍼센테이지가 높은데 막상 요거를 둬도 크게 떨어지지는 않더라. 그래서 제가 요 수법을 마저 보여드리면요. 여기서는 요렇게 2단 젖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끊으면은 요렇게 쳤을 때 이어주지를 않고 때려가지고 지금은 요렇게 패를 한다고 해요.
그러면은 막상 요 두 점이 좀 뭉쳐있죠. 그래서 요 패를 할 때 백이 조금 무겁고 흑은 막상 패를 할 수가 있는 게 여기 지금 팻감이 이런 데도 있어가지고 여기서는 흑이 때려서 버티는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붙이고 끊는 것보다는 이렇게 2단을 젖혀가지고 만약에 이쪽 끊어 잡으면은 이쪽이 훨씬 크죠. 요거는 흑이 쫄딱 망했고 뭐 있는 것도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흑이 이쪽 끊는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죠. 만약에 이쪽을 뭐 끊고 이렇게 잇는다고 하면 백은 아싸리 여기를 바짝 다가서고 밀어가지고 실속 있게 안정을 취하면은 잘 깬 모습입니다. 여기 뭐 한 점을 잡는 수도 있지만 이쪽에 공격당하는 게 좀 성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은 뭐 이쪽에서 강력하게 밀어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만약에 흑이 밑으로 이으면은 여기를 끊었을 때 지금 이 한 점을 살려야 되는데 막상 이쪽에 지금 돌파 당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요. 흑이 이쪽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요 돌을 흑이 살리기가 굉장히 무겁죠. 요거는 백이 큰 소리 치면서 탈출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붙이고 젖힐 때 2단 젖히는 수법 여러분들이 새롭게 업데이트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모자를 씌웠을 때 이런 식으로 받으면은 이쪽에 지금 깨지는 게 아파요. 젖힐 수가 없는 게 여기를 호구를 치는 순간 막을 수가 없죠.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는 순간 여기가 지금 무지하게 엷어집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김밥 몇 구리가 터졌죠. 여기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을 뚫려버리면은 흑이 이쪽으로 받은 의미가 없어지죠. 자, 그래서 젖히는 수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어가지고 막상 이렇게 그 막대기 모양으로 일자로 뻗은 백 모양이 두터운 모양이라서 어렵지 않게 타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그냥 밀어도 되고요. 뭐 이쪽이 선수기 때문에 날일자로 탈출을 해도 흑도 같이 곤마기 때문에 백이 충분히 싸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굉장히 올드한 버전 제가 요즘 수법을 섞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여기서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조금 요거보다 조금 더 높은 수들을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깨 짚는 수 굉장히 쉽죠. 밀면은 뭐 뛰는 거고, 그쵸? 이쪽으로 밀어도 뛰는 거고, 이쪽을 삭감을 한 다음에 뭐 글쎄요. 나중에 뭐 이쪽 침투를 노릴 수도 있고, 일단 이 흑 진영을 얇게 누른 모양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삭감 수법입니다. 자, 그 다음은 요렇게 들어가는 수. 그러니까 요렇게 사선으로 상대방 돌이 위로 변을 지키고 있을 때 삼선으로 날일자 이렇게 침입하는 수는 정말 정말 국민 침입 수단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수법인데요. 자, 여기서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감은요, 일단 요렇게 바깥으로 내쫓으면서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배워두셔야 할 수법이 바로 여기 옆에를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좁게 벌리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공격을 당하면은 막상 이렇게 나갈 때 흑 모양을 좀 굳혀주는 의미가 있고 계속해서 못 살아있기 때문에 요거보다는 이렇게 붙여가지고 응수를 물어보는 편이 빨리 살 수 있는 수법이에요. 자, 위로 젖히면은요, 밑으로 젖히는 수가 좋죠. 일로 치고 일로 차단이 안 됩니다. 여기 끊기는 약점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치고 이렇게 끊어도 될 것 같고요. 흑이 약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견딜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흑이 이렇게 바깥으로 차단하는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늘어야 된다면은 이때 느는 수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겠지만 한술 더 떠서 여기를 또 2단 젖히는 수가 재미있는데요. 여기 지금 한 점은 아무것도 아니죠. 위에 단수를 맞으면은 흑 모양에서 백이 꽃이 핀 모습처럼 활짝 타개를 한 모습이 되죠. 자, 그래서 끊어 먹는 것도 별거 없고, 그렇다고 이쪽을 끊는 거는 글쎄요, 백집이 너무 크게 났죠. 밀고 지금 젖히고 호구치기만 해도 충분히 안방을 차지하고 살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기억해 두셔야 될 게 붙이는 수법이라고 했어요. 위로 젖히면 밑으로 젖혀가지고 늘면 젖히고, 네, 어렵지 않게 타개가 되죠. 만약에 밑으로 젖히는 것도 위로 젖힙니다. 지금 여기 한 점을 잡았다가는 지금 요 밑에 한 점이 지금 요석이에요. 요거는 저기 지금 흑 모양이 너무 잘 깨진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쪽을 늘어두는 거는 늘어가지고 이것도 흑 모양이 밑으로 좀 저위에 처지면서 백을 어렵지 않게 또 사기에 성공을 했죠. 자, 그러면 위로 젖히는 거 밑으로 젖히는 거 다 재미가 없다 하면은 이제 위로 느는 수를 생각해 봐야 될 텐데 이렇게 따라 밀어가지고요. 그냥 무식하게 그냥 살아버립니다. 여기서 젖히고 늘어가지고 이렇게 젖혀 있고 살아도 되고요. 그냥 여기서 에이 여기 괜히 더 주기 싫다 그러면은 여기서 젖혀 이어도 됩니다. 여기를 느는 게 여기 맛이 나빠가지고, 자, 늘면은 여기 커트가 선수죠? 여기가 끊기는 게 있기 때문에 만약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지금 여기가 백이 여기 끊어져 있는 돌이 말을 하기 때문에 두고두고 흑이 피곤해집니다. 그렇다고 있는 것도 지금 요 대마를 노리려면 붙여야 되는데 여전히 여기가 선수가 되죠. 여기가 지금 돌파가 되면은 어차피 이렇게 받아야 되면은 아까랑 똑같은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쪽도 늘어가지고 공격하는 게 맛이 나쁘다 그러면은 이렇게 둬야 되나요? 이거 어차피 백이 어렵지 않게 또 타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기억해 두셔야 되는 게 여기 딱 옆구리 붙이는 수, 젖히면은 반대쪽으로 젖히고, 그쵸?
어느 쪽으로 젖히든지 반대쪽으로 젖히고, 만약에 늘면은 아싸리 밀어가지고 그냥 살아버리더라. 그러면은 흑이 굉장히 좀 허무한 그런 결과입니다. 좀 공격 실패라고 느낄 만한 그런 모습이죠. 자, 여기서 뭐 그렇다고 근거를 일찍이 빼앗고 싶지만 뭐 백이 날일자를 두거나 하면은 사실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요 날일자 행마만 하더라도 어렵지 않게 백이 탈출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고 뭐 이쪽을 먼저 두는 거는 또 이쪽 약점이 있죠. 아니면은 뭐 이쪽 약점 노리기 싫다 그러면은 그냥 뛰어나가기만 해도 이 모양을 충분히 잘 삭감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깨 짚는 수 했죠. 이렇게 들어가는 수 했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바로 여기 아래쪽을 붙이는 수입니다. 이 수는요, 굉장히 재미있는 수예요. 사실 눈목자 굳힘에서도 이렇게 밑에 이 선을 붙이는 수가 있는데 그건 제가 아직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여기서 날일자에서 붙이는 수, 이 선으로 붙이는 수를 먼저 오늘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어느 쪽으로 받아야 될까요? 일로 바깥으로 막고 싶죠. 왜냐면은 흑, 백이 좀 엄한 데를 붙인 것 같아서 좀 혼내주고 싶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탁 끊으면은 그 다음이 좀 없습니다. 그냥 받는 거는요, 치고 이렇게 쳤을 때 흑이 여기저기 좀 많이 당한 모습이죠. 이렇게 되면은 또 백이 가볍게 붙이는 식으로 타개를 하면은 흑이 눈물 찔끔 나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때리면은 여기를 쳤을 때 아까 제가 한번 보여드린 모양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요 교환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랑 지금 그냥 단수를 치는 거랑 백 입장에서는 이게 훨씬 낫죠. 왜냐면은 지금 요 돌의 교환은 아무래도 백보다는 흑에게 능률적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패를 한다고 하면은 아까보다는 백이 훨씬 더 좋은 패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따끈따끈하게 아까 요 교환을 안 하고 지금 요런 모양을 만든 지금 요 장면에 요 모양이 백이 굉장히 좋은 모양이더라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이으면은 굉장히 또 당한 모습이라서 이렇게 한번 당하고 나면은 바둑이 확 나빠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만 두더라도 백이 충분히 이쪽을 성공적으로 삭감을 했죠. 자, 여기서 이제 젖히면은 끊어가지고 백이 재밌는 모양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만약에 일로 느는 거는 여기를 돌파를 해버려요. 지금 여기가 뚫려버립니다. 지금 막아도 치고 치고 요거 먹으면은 여기 지금 귀의 주인이 바뀌어버렸죠. 요거는 흑이 쫄딱 망하는 결과가 되고요. 그렇다고 지금 치고 미는 거는 뭐 백이 여기를 치고 늘어서 뭐 계속 그냥 늘어서 여기를 돌파를 해버려도 흑이 지금 이 선을 기고 싶지 않은 데를 기는 형태라서 역시 백이 둘만한 모양입니다. 자, 끊었을 때 다른 수 없죠. 뭐 치고 먹어도 지금 여기 이거 축으로 잡혀버리면 안 되고, 따라서 이렇게 젖히는 거는 끊어가지고 백이 어떤 경우라도 둘 수 있는 형태가 나오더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이제 안쪽으로 막아볼게요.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늘어버립니다. 이게 무슨 붙여 당기는 끝내기 하듯이 말이에요. 지금 제가 무슨 말씀이냐면 이렇게 뭐 붙이고 당기는 요런 끝내기 많이 하잖아요. 우리 뭐 중후반 지났을 때 그런 모습처럼 이렇게 초반이지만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당기는 수가 굉장히 유력한 수법입니다. 지금 이게 막상 여기를 지금 깨고 있는데 굉장히 잘 깨고 있는 거예요. 밀면은 젖혀가지고 굉장히 예쁘게 살고 있죠. 그쵸? 그렇다고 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할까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아까 애초에 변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였는데 지금 미리 해둔 교환이 굉장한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깥으로 쫓아도 유유히 탈출을 하면 지금 이쪽을 도려낸 결과라서 백이 굉장히 유력한 결과이죠. 자, 그러면 이제 느는 거를 해볼까요? 일로 느는 거는 이렇게 하나 젖혀놓고, 귀로 막는 거는 이쪽을 막혀가지고 요게 잘해야 패가 나는 모양이라서 여기서는 요쪽을 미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받아주면 그때는 이거는 흑이 쫄딱 망했죠. 백이 대궐을 짓고 산 모양이고요. 흑이 이제 요렇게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젖히고 이렇게 늘면은 역시나 지금 백이 성공적으로 이쪽을 도려낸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늘면은 젖히고 이렇게 미는 수 제가 보여드렸고요. 이쪽으로 치는 것도 뭐 역시나 이렇게 젖히면은 비슷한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자, 막는 거 했죠. 일로 막는 거 했죠. 일로 느는 거 했죠. 일로 느는 거는 딱 봐도 또 당한 모습이죠. 젖히고 이렇게 늘기만 해도 이쪽 미는 거는 굉장히 크고요. 이렇게 밀고 나가면은 이 모양도 역시 백이 성공적으로 타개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여기 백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걸 노릴 수가 있는데, 지금 이쪽은 굉장히 넓은 곳이라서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지만 이쪽은 좀 좁은 곳이에요. 이쪽으로 씌우기만 해도 이 한 점이 살아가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데요. 나가고 뭐 젖혀야 되는데 또 한 번 젖히면은 타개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양에서는 어깨 짚는 거, 이렇게 모자 씌우는 거, 이쪽 넓은 쪽으로 삼선으로 침입하는 거, 또 재밌는 거는 이렇게 이 선을 갖다 붙이는 수. 그러니까 여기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 붙이는 수, 여러분들이 새롭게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소목 날일자 굳힘에서 그쪽을 삭감하는 모양을 보여드렸는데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모양 가지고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